모르겠어. 그냥 다들 주위에서 캐릭터 잘 나왔다, 목소리도 어울린다는 느낌도 있었고. 아, 근데 곰 느낌은 아니었어. 그러니까 흔하기도 하고 포인트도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바꾼 것도 있고. 아, 좀 찰져? 기분 좋네.
될걸?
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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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놀라워.
아, 진짜 이 맛에 제트한다.
뭐야 이거.
섹시하시네요. 뭐예요? 클립이나 따줘요. 아, 야무졌다. 근데 이거 방금은 내가 봐도 조금 존나 섹시해. 아, 제발! 나이스. 오! 나이스.
は
아, 뭔가 내가 실수하면은 팀이 다 메꿔줘. 아니, 진짜로 내가 딱 실수하면은 팀 애들이 다 커버해주니까.
さっきドローン流したら手前来たわ。あ、うるさいうるさい。え、いないかも。いるいる、ミトミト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裏。
못 올라가. 왜? 어딜 뚫어볼까? mid 한번 가볼까? 아, 이거
우리를 잡을 순 없어. 운반자가 처치됐다.
あー、ごめん。俺キャリアやられちゃった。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뒤에도 있는데 이거.
ボムバレてます。
숙이라도.
ナイスでかい。あと V オペ置いてるから注意です。ジェットさんのもクリーだ。それ多分入る。あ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あとB ポ B ポ。
저리 비켜! 똑똑해봐라!
壁裏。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안돼! Nice! 아!
でけー。
개쫄았네.
あー、それ、あれやね。
クラシックのヘッドショットやないかーい。
いや、それ、ユニコーンのガンダムの継続率やないかって落としたら全然違ったわ。
뭐라는 거야? 나 모르겠다.
はい。甘えてんね。モーラを。
아, 그렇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고. Nice.
はい。
아, 좋아 좋아.
全然勝ってない。
우리 팀 너무 잘해.
相手真面目だ。タイプだ。
매치 포인트.
ドローン出すわ。
여기야.
いないいない。あ、いるいる、3人3人。えぐいた。
독극물 제거 완료.
대장!
GG다.
아, 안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indow? Last window.
스파이크가
아, 안돼, GG!
아,
GG.
수비팀 승리.
아, 진짜 개웃기네. 아, 진짜 개유쾌하고 개재밌었다. 아, 진짜 얘네 tier 좀 볼까? 뭐야, 초월자 다이아 큐인데도 이렇게 재밌게 한다고? 아, 심지어 애들이 다 너무 잘했어.
내가 찾아줄게.
아, 말도. 아, 에바야. 좋아. 얘 침착하게 머리 안 쓰고 그냥 몸통을 때려버리네. 뭐지 이거? 삥을 부탁해, 스카이. 내가 긁을게.
여기야.
나왔거든 애들? 나 heal 받아야 되는데. 아.
시야 차단. 꼼짝 마.
裏見るわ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라? 뒤라고?
나이스.
좋았고.
시야 차단. 시야 차단.
하나?
ミッドミッド2ミッド。
거비 거비. 아, 나 aim 진짜 안 맞아. 이거 어떡해? 와, 나
뭐
심각한데? 잠깐만요. 임보야, 이거 아무래도 오퍼를 꺼내서 맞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는.
저런.
スモークだ。Thank you.
밟아버렸군.
うん。
시작.
뭐야 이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!
나이스!
ナイス。
아, 씨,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얘들아, 할만하다? 아, 진짜 할만하다? 킹 크림슨 형이 우리를, 어? 이기게 하고 있잖아. 우리 팀이야. 6대4야 이거 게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カテン、カテンやめた。
그렇지.
ナイス。
아, 너무 달아. 달아, 달아. 밝은 달아. 아, 좋고. 이번에 B잖아. 그치?
그래야 제대로 조준할 테니.
한 번은 메인으로 오겠지.
내가 찾아줄.
One minute. Nice one.
아, 됐다. B 아니면 어떡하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였어. 와, 나이스.
Nice.
아, 이기러 가자.
매치 포인트.
막나야. 끝났어, 끝났어. 진짜. 아, 와줘, 제발. 오면 다 죽일게, 그냥. 나는. 안 오나? 아니, A 막혔고 B 올 때 됐잖아. B링크 어차피 보고 있고.
폭탄 받아라!
잡았잖아.
ミッドスカ。
다음.
コネクタいった。
누가 shoulder peeking을 그렇게 하냐?
前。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ミス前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B main, B main. B long long.
30초 남았습니다.
割とノータイム。
아, 나 멍 때려가지고.
最悪一円させましょう。
Nice GG.
いいよ。
아, 너무
수비팀 승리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좋았고.
あした。
안 되거든요. 오랜만에 없지의 제트를 꺼냈는데 치면 안 되지. 아, 점수 달아.